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알 수 있을 정도로 박빙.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150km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투수가 심리전에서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KBO 통산 467홈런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무쇠팔 최동원 선수, 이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볼, 볼, 볼입니다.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KBO 통산 467홈런을 때려낸 KBO 역
우익수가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이제 마운드엔 고무팔 김현욱 선수입니다.
고무팔, 무쇠팔, 마당새 김현욱 선수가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스윙이 저래서는 이 공을 맞힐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지금 공은 위험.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잡았습니다.
저런 플레이에 팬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투수 공이 좋네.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타석엔 트윈스의 심장 박용택 선수입니다.
용암택, 별명택, 사직택, 많은 별명을 가지고 있는 박용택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1루수 아웃됩니다. 라이벌전이라 그런가요? 양팀 물러섬 없이 팽팽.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삼진, 삼진, 삼진아웃.
투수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1루 쪽 땅볼. 2루, 2루! 유격수 빠르게 3루로 3루에서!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타자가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살려주는데요. 아쉬워요, 정말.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가 심리전에서 제대로 타자를 꺾었는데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임창용 선수는 선발뿐 아니라 마무리로서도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수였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삼진입니다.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저 선수 오늘 수비 예술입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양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들을 끌어모읍니다. 찬스를 살리는 팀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역전한 팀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김태균, 캐스터 이호근이었습니다. 마구마구 팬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